안녕, 새콤이에요. 말해주세요.
안녕, 새콤이에요.
<laughs> 새콤이 2 있어요. 새콤이. 왜냐하면 새콤이 2는 저희 할머니거든요.
네. 네, 저는 새콤이 2예요.
<laughs> 오늘은 할머니께서 같이 영상을 찍고 싶어서 한번 같이 찍어볼 건데요.
네. 네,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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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은
네.
뭐를 해보죠? 컨텐츠를 안 지었는데.
뭐를 할까요? 오늘은요.
오늘은 제가 이사를 했어요.
이사를 해가지고요. 오늘 이벤트 할머니 저기 이마트도 갔다 오고요.
이벤트를
옷도 사오고요. 그랬는데요. 어쩌고 저쩌고요.
엄청 힘들었어요.
힘들었어요.
그래서 저 피곤해가지고 9시 몇 분까지만 잤잖아요.
아유, 근데 이것도 큰일 났네요. 빨리 발라야 되는데요.
<laughs> 오늘은 이벤트는 그때 달콤이는 제가 이사를 해서 달콤이는 자주 못 만나고요. 아쉽지만 달콤이와 함께 영상은 못 올리게 되었습니다. 그거는 너무 슬퍼하시고 말고요. 저도 저희 달콤이를 만나고 싶은데 이사를 하니 뭐 만날 수가 없네요.
달콤이가요? 달콤이가요?
유유 여러분 달래주세요.
달콤이가요? 달콤이가요?
댓글로
<laughs> 달콤이가요? 달콤이가요? <laughs>
많은 좋은 댓글을 남겨주시고요. 오늘은 짧은 영상을 소개하면서 제가 짧은 영상을 찍어볼 건데, 일단 새콤이 2는 저희 할머니예요. 그것만은 기억해 주시고요.
네.
어쨌든 오늘은 제가 이사해서 달콤이를
네. 달콤이가요? <laughs>
못 만나게 됐고요. 영상도 달콤이와 함께 못 찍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, 그것 때문에 악플은 다 담아주시지 마시고요. 꼭 좋은 댓글 남겨주세요. 달콤이 없이도 저 혼자 열심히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아자아자! 그럼 안녕!
아자아자아자! 짜짜짜! 아자아자아자!